어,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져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 무슨 일이야. 음, 음. 와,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와, 그린티 아이스크림 좀 손에 꼽는데 이거? 와, 더 먹으면 안 돼. 콘말치. 콘치즈, 콘초코니까 콘말차네. 맛있어요. 이거 시리즈로 여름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짠! 이거 그릇 정재영 선배님이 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 칸초. 이름이 내 이름이 찾아야 하는데 내 이름이 없잖아요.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받을 생각만 하고 있는 이 내 이름을 등록하면 해주나? 미미 좀 넣어주세요. 시온이 이름을 찾아볼게요. 시온이가 있대요. 미나 미나 있고요. 겨울에 크레페를 먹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? 대박 사건. 크림브륄레. 와우. 모짜렐라 치즈버거에 비프 추가했어요. 쩌로다리. 음. 음. 배달 시킬 때만 되면 욕망이 막 솟구쳐요. 롱치즈 스틱 있다. 음.